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등록 이천이십일 년식 제네시스 G G90 삼 점 삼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칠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멀티스포크 휠을 장착해 외관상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강한데요. 이십일 년 정식 등록된 차량 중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차량입니다. 자, 그럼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먼저 살펴볼 텐데요. 앞쪽 라이트는 조향각에 따라 빔 패턴이 변동이 되는 adaptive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야간 운행 시 시야 확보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인데요. 짧은 실주행 거리에 제조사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각종 편의 옵션이 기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에 대한 불만 없이 이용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귀한 멀티스포크 휠을 장착해 외관상 세련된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요. 이십일 년식 정식 등록된 차량 중에 전국 최저가로 판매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휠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전체 복원 예정입니다. 반대편 역시 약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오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남았습니다. 휠은 전체 복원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는 모빌리티 키트가 있습니다. 물자국 같은 건 없으니 침수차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가서 Ghost door closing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내장재는 관리하기 쉬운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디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관리가 잘 된 모습입니다. 좌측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굉장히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이 차량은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으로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후측방 센서, 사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칠만 삼천칠백오 킬로미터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각지대에 카메라가 있는데요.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데요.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자동 제어 버튼, 전방 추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날로그 시계 적용되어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키 하나랑 카드키 하나, 이렇게 해서 총 두 개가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좌측으로는 stop and go 기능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디아이에스 컨트롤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후석 전동 커튼이 있는데요. 후진 기어를 넣으면 자동으로 내려가고요. 필요에 따라서 올리고 내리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아래쪽에 실내 ambient 적용되어 있는데요. 취향에 따라서 색상 변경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뒤쪽으로 가서 뒷좌석 고스트 도어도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전동 사이드 커튼이 있습니다. 원터치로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뒷좌석 시트 컨디션 역시 굉장히 양호한데요. 사용감이 거의 없을 정도로 관리가 잘 된 모습입니다. 풀 오토 에어컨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연식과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그만큼 사용감이 굉장히 적은 느낌인데요. 실내 컨디션 굉장히 양호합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삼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짧은 실주행거리에 제조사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있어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귀한 멀티스포크 휠을 장착해 외관상 세련미를 더한 모습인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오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정말 자신있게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차량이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